심호근 경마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 서울 일 호 경마 예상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제가 서울 경마 토요일 마지막 승부, 정말 일요일 마지막 승부, 특히 일요일 마지막 승부는 A급 메인이었는데 복승식 구십 배, 쌍승식 삼백 배, 거의 뭐 이백구십팔 배 주력 적중이었습니다. 아, 정말 짜릿하게 이겼다고 개인적으로 자평할 수 있고요. 자, 이번 주 역시 뭐 그 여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정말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부경경마도 많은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서울경마의 승부처입니다. 오늘은 서울경마 일 경주를 제가 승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일 경주를 승부로 들어갈 수 있겠고, 이게 이제 칠 경주 A급, 팔 경주 승부, 구 경주 A급 메인으로 오늘 정말 알차게 딱 네 번의 승부처를 준비했습니다. 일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구 경주입니다. 제일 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레이스. 어, 역시 뭐 변수는 말이 삼 번 보고 또 보고입니다. 직전 경주에 김덕현 기수가 기승을 해서 정말 좋은 경주력을 발휘했던 모습이었는데, 뭐 이거는 뭐 마필이 성장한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기승기수의 호흡 자체가 정말 좋았던 모습이었고요. 다만 이제 이번 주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역시 뭐 안 좋은 소식이죠. 김덕현 기수와 이현종 기수가 상벌위원회 결과를 통해서 김덕현 기수가 기승정지 육 개월, 이현종 기수가 면허 취소. 좀 안 좋은 소식입니다. 따라서 이제 삼 번 보고 또 보고 같은 경우가 안장이 바뀌었습니다. 황순도 기수로 교체됐고요. 과연 이 부분이 이번 경주에 어떻게 작용이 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볼 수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일단은 전개를 놓고 봤을 때 역시 십이 번 세화꽃. 저는 이 마필을 상당히 좀 세게 보고 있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외곽으로 밀린 점이 고점이 좀 변수로 볼 수 있겠고, 자, 일 번 미, 어, 부스터로켓 같은 경우에는 사 세 마필인데 공백기가 상당히 많이 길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공백기를 거치면서 이 마필이 예전 대비 체중도 많이 불고 그야말로 근육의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상당히 마필 자체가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뭐 삼 번 보고 또 보고 십일 번 장상가들, 십이 번 세화꽃, 뭐 오 번 아이스타, 뭐 이런 마필들로 그냥 압축이 될 수 있는 경주가 아니라 그런 이유 때문에 일 번, 삼 번, 십이 번에 따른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물론 십일 번은 믿고 할 수 있는 건 마필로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자, 일 경주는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는 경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자신있게 첫 승부로 들어갑니다. 오늘 준비된 첫 번째 승부처는 제일 경주입니다.
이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서이고요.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 마필 간의 접전이네요. 음, 기존 마들 중에서는 먼저 삼 번 걸작 우먼이 직전 경주에 힘찬 걸음을 보여줬고, 역시 뭐 이 마필도 예전에는 경주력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었었죠. 다만 이제 지난해 십일월 달에 이세 마필 간의 그런 소위 대상 경주를 치르면서 조금은 부진했고 기복을 보이다가 직전 경주에 또 한 번의 예전의 그런 잠재력이 나왔던 모습이었습니다. 호전된 걸음이었고요. 인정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뭐 김용건 기수의 호흡 자체는 워낙 좋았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게이트 이점까지 감안해 본다면은 삼 번 마필 믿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고요. 자, 사 번 불방울이라는 마필이 데뷔전에 임하는 신예 마필인데, 어, 그때 당시에 주행심사를 딱 지켜보면 옆에 마필과 확실하게 주폭 차이가 납니다. 당연하게 불방울이 밀렸습니다. 그러나 그 상대 마필이 어떤 마필이냐면 국내 최강의 마필, 돌콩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마필인데 뭐 당연히 일 등급 마필과 걸음이 밀릴 수밖에 없었지만 이번 경주가 육 등급의 사이즈임을 감안해 봤을 때는 아 이거는 뭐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승부가 될 수 있는 마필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문세영 기수는 오십사 조 마방의 마필에 기승했을 때 물론 이제 문세영 기수가 전 마방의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죠. 워낙 성적이 좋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오십사 조 마방의 성적을 기준으로 놓고 문세영 기수가 기승일 때 성적을 비교해 본다면 단연코 높습니다. 거의 뭐 입상률이 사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만큼 기대치를 가지고 출전하고 있는 마필이 바로 이 사 번 불방울이 됐고요. 십일 번 리멤버 웬, 리멤버 웬, 아 상당히 좋죠. 드디어 이제 이 마필이 갈 길을 찾은 것 같고, 어, 마찬가지로 역시 뭐 앞선에 말씀드렸지만 이현종 기수가 최근에 호흡을 맞췄었는데 좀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안토니오 기수 교체가 나쁘지 않죠. 리멤버, 리멤버 웬 이번 경주 인정할 수 있는 마필. 어, 여기 이제 복병 마필을 지목해 드린다면은 글쎄요, 뭐 일 번 런투골도 가능권에 둘 수는 있겠지만 바로 십이 번 세네초이스입니다. 딱 한 가지를 봅니다. 세네초이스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선행을 나서야 됩니다. 다만 중요한 건 선행을 나설 가능성도 있고 선행을 나선다면 이 마필이 버틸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복병 마필 십이 번 마필까지 염두에 둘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이 경주를 한번 정리해본다면 일단은 십일 번을 기본적인 축으로 해서 노림수는 이 뒤에 마필입니다. 삼 번 걸자 구 번, 사 번 불방울 이 뒤에 마필, 십일 번 축에 삼 번, 사 번, 여기 이제 일 번 런투골과 십이 번 세네 초이스는 안고 할 수 있는 그런 전력들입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고요. 어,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두 번째 승부가 이제 칠 경주인데 그 전까지는 거의 안정된 흐름이 좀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삼 경주 마찬가지로 인기 마필 간의 접전으로 보여지고요. 자, 눈에 띄는 마필로 말해 십일 번 블루에머. 육 등급에서는 뭐 입상의 경험이 있는 마필이고 직전 경주도 내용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상대 편성이 좀 따르지 않았던 그런 경주로 해석이 되고요. 십일 번 마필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이고, 아, 사 번 더 파이팅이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순발력이 좋아졌습니다. 이 마필은 제가 당초에 평가했던 이 마필의 능력은 뭐냐면은 추입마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만 해도 힘은 좀 덜 찼는데 그래도 뒷심의 경쟁력은 분명히 있었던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네 번의 실전 경험이 있었고 십이월 달 또 공백 기회로 나왔던 직전에 오월 달 이때 변화를 보인 가운데 직전 경주 드디어 딱 성과를 냈죠. 그러나 직전 경주의 모든 경주력은 추입 정리가 아니라 선행력입니다. 그러니까는 정말 많이 힘이 찬 모습을 직전 경주에 입증했던 걸음이었었고요. 따라서 사 번 더 파이팅은 제가 이번 경주에 가장 믿고 할 수 있는 마필 사 번 마필입니다. 여기 이제 주목할 마필이 바로 칠 번 베스트포스와 육 번 원더풀 오렌지인데, 음, 역시 이런 게 있죠. 제가 사 번을 믿고 십일 번을 믿지만은 십일 번이 만약에 외곽 게이트 때문에 조금은 불리한 전개 속에 기대보다는 못 뛴다라고 본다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방어마권이 필요한데 그 방어마권 중에는 뒷심의 경쟁력이 강력한 원더풀 오렌지, 베스트포스 두 마리를 주문해야 됩니다. 베스트포스는 지난 오월 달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직전 경주도 뒷심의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천삼백의 거리를 고려해봤을 때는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는 마필이고, 원더풀 오렌지도 그동안에 입상의 경우는 없는데 지난 유월 달에 변화를 보였다가 십삼 위 되었죠. 이십칠 일 경주의 여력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십일 번이 무너지면은 정말 단순하게 칠 번, 육 번이 올라오는 그런 그림이 분명히 그려집니다.
어, 이 회 마필도 이제 뭐 십 번 블랙킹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추입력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이 마필을 복병 마필로 지목이 되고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능력과 전개로 놓고 본다면 사 번을 믿겠고요. 십일 번이 주력인데 십일 번이 만약에 무너지는 그림이 예상이 된다면 방어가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칠 번 베스트포스, 육 번 원더풀 오렌지, 십 번 블랙킹까지가 가능권입니다. 사경주입니다. 국산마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서되고요. 아, 정말 이번 경주도 대혼전입니다. 최근에 잘 뛰고 있는 마필도 많고, 그러니까 이번 경주는 이런 거죠. 승급전에 많은 마필이 있습니다. 오 등급에, 그러니까 오 등급의 경주 경험이 없는 거죠. 또한 육 등급에서 잘 뛰었다가 이제 오 등급에 승급한 다음에 적응 중에 있는 그런 신예 기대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냉정하게 과연 오 등급에서 어떤 마필이 가장 믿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어, 이런 측면에서 이제 오 번 유롱스타, 물론 이제 신인 기수 임다빈 기수가 기승하긴 합니다만 오십이의 부담 중량이면 아, 이거는 뭐 너무너무 유리한 여건이죠. 마바에서도 그동안의 이 마필은 줄곧 신인 기수, 소위 말해서 감량 기수를 많이 기승시켰습니다. 그 이유가 있죠. 부담 중에 약간의 민감한 마필인데 감량을 받았을 때는 경주력이 좋습니다. 유롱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 등급에서 입상한 경험이 있고요. 최근에 승급 이후에 뛰었던 두 번의 경주가 다 센 편성이었죠. 가장 믿을 수 있는 마필, 림을 강조를 드립니다. 오 번 마필. 이 번 원더풀 아트, 역시 뭐 최근에 약간의 거리 부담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있긴 했지만 역시 젖어있는 줄의 선행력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최근에 뛰었던 거리가 천사백, 천삼백이었죠. 이번에는 천이백 미터 레이스를 단독 선행을 나선다. 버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원더풀 아트도 인정할 수 있는 마필. 어, 구 번 사려니퀸도 정말 많이 살아난 모습이고, 여기 십일 번 누비콘과 십 번 댄싱 위드유도 안고 가야 됩니다. 정리한다면 사경주. 그러니까는 오 번 마필은 약간의 선출이 가능한 마필이긴 한데 그래도 추입 성향도 있기 때문에 오 번을 중심으로 둔다면은 선행마가 버틸 가능성이 높다. 대상권에 둘 수 있는 마필들이 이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인데 가장 빠르고 게이트에 좀 유리한 이 번을 가장 세게 봅니다. 여기 안고 할 수 있는 마필들은 구 번 사려니퀸, 십일 번 누비콘, 십 번 댄싱 위드유까지가 가능권입니다. 자, 사경주 여러분들 오 번을 축으로 해서 이 번, 구 번, 십일 번, 십 번입니다.
우경주입니다. 국산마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 자, 역시 뭐 일 번 온포인트. 온포인트가 직전에 오 등급 승급한 다음에 세 번째 경주만에 우승을 했는데 어, 당시에 포화주를 감안하더라도 걸음 자체가 상당히 좋았었죠. 오히려 이마필로 직전 경주에 추입 전개를 펼쳤다는 점 놓고 봤을 때, 또는 전개상에 약간의 방해를 받았다는 점 놓고 봤을 때는 정말 훌륭한 기록이고 정말 좋은 경주력이었습니다. 일 번 온포인트 인정할 수 있는 전력이고요. 자, 칠 번 조이브라더도 직전에 온포인트와 대결을 펼치면서 큰 차이는 없었는데 음, 마마에서는 일단은 예전에 우승에 호흡을 맞췄던 바두름 기수를 다시 한번 초빙을 했습니다. 승부가 되는 마필. 여기 이제 말이 구 번 최강블랙인데 어, 저는 이 마필이 상당히 많이 뛸 것으로 보여지네요. 추입 성향의 마필이고 드디어 이제 직전 경주 첫 번째 우승이었는데 뭐 이 정도의 걸음이라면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이 바로 구 번 최강 블랙. 자, 이게 이제 뭐 십 번 룰즈 클래스, 팔 번 페더럴 아이까지가 가는 거리입니다. 난 또 좀 더 냉정해 봤을 때는 능력평가 그대로 봅니다. 가장 믿을 수 있는 마필 일 번 온포인트입니다. 이번 경주거리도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기 때문에 또는 빠르고 강한 선행형 마필 없습니다. 주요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마필들이 추입형 마필들이기 때문에 일 번 온포인트 믿고 할 이유는 충분하고요. 여기에 칠 번 조이브라더, 구 번 최강블랙, 십 번 룰즈 클래스, 팔 번 페더럴 아이까지가 가는 거리입니다. 육 경주입니다. 외산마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 아, 정말 이번 경주는 제가 최근에 본 외산마 사 등급 경주 중에 정말 가장 약한 레이스입니다. 상당히 약한 편성으로 볼 수가 있고요. 뭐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마필들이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의 약한 편성이기 때문에 그냥 뭐 인기 마필 딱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삼 대 마필. 어, 기복을 좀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 역시 이번 장산탱크 선취입이 가능한 마필, 이미 뭐 천팔백 미터 레이스도 뛰어본 마필이고 뒷심의 경쟁력은 상당하죠. 이 번 장상탱크. 삼 번 마이티팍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월달 또는 일월달 경주 내용이 좋았습니다. 물론 직전에 약간의 부진한 모습이긴 했습니다만 뭐 직전 경주는 외곽으로 게이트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전혀 뭐 능력 발휘가 좀 아쉬웠던 모습이었고요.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는 여건. 감량기수의 기승입니다. 직전에 아쉬움을 많이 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해 보이고요. 사 번 문항문. 음, 역시 뭐 외선마 사 등급에서 우승 경험이 있는데, 자, 이 회 마필들은 제가 볼 때는 안 보셔도 됩니다.
그냥 딱 깔끔하게 삼 두의 마필 인정하고요. 어, 글쎄요. 만약에 삼복승, 삼쌍승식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신다면 가능권에 두시는 마필은 그래도 오십이 조 마방의 먼동에서는 좀 무섭죠. 일 번 파노라마 퀸, 여기에 오 번 스프링 꿈 정도가 그나마 가능권입니다. 절대 무리할 필요는 없겠고 그냥 인기 마필 인정하고 간명하게 돌아갑니다. 다른 마필들을 노려볼 수는 있겠지만 그냥 가능성만 보고 노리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번 경주는 딱 삼 두의 마필 이 번, 삼 번, 사 번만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육 경주. 그러면 가장 믿을 수 있는 마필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장산탱크를 기본적인 축을 해서 사 번 문학문, 삼 번 마이티팝 딱 두 장의 마권만 돌아갑니다. 이 번 축에 사 번, 삼 번입니다. 칠 경주입니다. 국산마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서리고요. 자, 오늘 어, 절대적인 승부처는 칠, 팔, 구 경주입니다. 뭐 거두절미하고 이제 칠 경주, 팔 경주, 구 경주. 오늘 구 경주가 최고의 메인이고 이번 제 칠 경주가 첫 번째 A급 승부처인데 붙어볼만 합니다. 정말 이 삼 연타 승부로 제가 강력하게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삼 연타 승부. 자, 역시 뭐 이번 경주에 거두절미하고 키를 죽이는 마필은 바로 육 번 케이토킹입니다. 케이토킹. 단거리에서는 극강의 모습이고 역시 중요한 거는 부담 중요해죠. 오십팔을 짊어지고 나왔는데 글쎄요, 직전 경주에도 오십육을 딱 짊어지니까는 그렇게 여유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다섯 주의 선행을 편하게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있는 걸음은 절대 아니었고요. 그런데 이번 경주는 오십팔이다. 결론적으로 육 번을 믿느냐 못 믿느냐, 이게 최고의 이번 경주의 포인트고, 여기에 또 하나의 주목할 마필이 추입 성향의 마필이 분명히 있는데 이 마필도 분명히 정기상 안고 가야 됩니다. 배당 마필이고요. 그러니까는 인기 마필 중에 육 번이 먼저 정리가 된다면은 간명하게 주력 들어갈 수 있겠고, 여기에 배당 마필까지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플랜을 짜고 있습니다. 충분히 소화될 수 있는 경주. 그래서 제가 엄선해서 오늘 칠 경주를 A급 승부로 예고를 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서울경마의 첫 번째 A급은 제칠 경주, 칠 경주 자신있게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국산마 사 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서리고요. 자, 오늘 준비된 세 번째 승부처입니다. 음, 역시 뭐 마찬가지로 부담 중에 관건이네요. 부담 중에 관건입니다. 잘 뛰고 있는 마필들은 많은데 비교해본다면 이제 이 번 운해창천이 인기 마필입니다. 그러나 승급전이고요. 다만 감량을 받고 나왔습니다. 문세영 기수의 기승에 이 킬로그램를 감량을 받으면서 오십삼 회 부담 중량.
반면에 잘 뛰고 있는데 삼 번 최강 파티가 직전 대비 이 킬로그램 오십육, 여기에 육 번 썬더윈드가 일 킬로그램 오십육, 금화슈프림이 일 킬로그램 오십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기존의 사 등급에서 검증이 된 마필들은 삼 번, 육 번, 칠 번, 구 번입니다. 여기에 이제 갓 올라온 마필이 이 번인데 딱 눈에 띄죠. 기존에 검증된 마필 중에 그동안에 등짐 때문에 계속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 유일하게 감량을 받고 나온 마필이 있습니다. 그 마필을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어차피 뭐 능력마 간의 접전 경주, 인기 마필 간의 접전 경주, 어떤 마필을 믿느냐, 어떤 마필이 가장 유리한 여건이냐, 이런 점으로 본다면은 이번 이제 팔 경주는 분명히 상당히 정답에 근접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준비된 세 번째 승부처는 제팔 경주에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구 경주입니다. 삼 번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가 되고요. 자, 오늘 메인 승부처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정말 이번 경주 메인 승부처고, 상위 등급으로 갈수록 또는 능력마 간의 접전이 될수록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부담 중량입니다. 음, 부담 중량이 동일하다면은 능력대로 오는 게 맞죠. 그 부분이 포인트인데, 자, 이번 경주도 주목할 마필들이 몇 두가 있습니다. 팔 경주와 마찬가지로 이제 일 번 러블리케이와 사 번 장산미사일이 최근에 경주 내용이 좋은데 승급전이고요. 자, 삼 번 파이트투데이와 오 번 돌아온 풋바이, 뭐 이 두의 마필은 현금에서 검증이 됐는데 오십칠, 오십오 점 오, 십 번 말리부 진저가 육 세 마필이 납니다만 여전히 저는 이 마필을 세게 보고 있는데 임다빈 기수의 기승을 통해서 감량, 여기 하나의 특이점이 있죠. 임다빈 기수가 말리부 진저는 첫 기승입니다. 다만 임다빈 기수는 이신영 조기사 마방의 마필에 세 번을 기승해서 모두 다 우승이었습니다. 또한 임다빈 기수는 공교롭게도 정영식 마주의 마필에 두 번 기승해서 모두 다 우승이었습니다. 상당히 마주와 마방에서는 기대를 볼 수 있는 기수가 되겠고, 거기에 감량이 이점까지 줘졌다. 저는 이렇게 팁을 다 드렸고요. 자, 이번 이제 구경주 과연 이제 승급전에 많은 마필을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인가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있는 마필의 정리가 먼저 필요하고요. 그 중에서 어떤 마필을 믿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거두절미 여러분들, 지난주 토요경마 마지막 경주, 일 호 경마 마지막 경주가 마지막 승부였는데 오늘 일 호 경마의 마지막 승부는 구경주입니다. 또 한 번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난주에 여세를 이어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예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최고의 메인은 제구 경주 승부처입니다.
십 경주입니다. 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 어, 글쎄 뭐 크게 이변은 없어 보이고, 음, 딱 한 마리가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뭐 저배당 이렇게 경주, 강력한 축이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적중할 수 있는, 그냥 저배당 경주긴 합니다만 일 등급 레이스이기 때문에 좀 더 변수가 없는 과정 속에서 좀 더 힘을 실어드릴 수 있겠죠. 절대 포기할 경주는 아닙니다. 키를 있는 마필은 이제 사 번과 십이 번인데, 자, 그 이전에 역시 뭐 십일 번 어마어마, 정말 최근의 경주력은 놀라울 정도로 눈부시고, 어, 국산마 최강의 마필이 이스트제트라는 마필을 포화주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서 이겼다. 거기에 단거리 최강의 마필인 도끼블레이드를 이겼다라는 걸 놓고 본다면은, 자, 이 마필의 능력은 상당히 높게 평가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일단 뭐 믿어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등짐이 오십이라면은 너무너무 유리한 여건이고요. 부담이 높아야 되는데 오십이입니다. 강력하게 믿을 수 있는 마필. 자, 키를 치고 있는 마필이 바로 사 번 나온퍼스트의 선행력, 승급전이 맞아. 여기에 육십을 집어진 모르피스. 물론 모르피스가 직전에 정말 잘 뛰긴 했지만 육십을 집어지는 과정 속에서도, 자, 이번 경주는 또 한 번의 외곽 게이트. 최근에는 거의 내측 게이트였습니다. 그러니까는 최적의 힘한배가 되는데 외곽 게이트 육십이다? 저는 조금은 불안하다고 봅니다. 많이 불안하다고 봅니다. 십이 번 마필. 자, 그래서 대하는 말이 십 번 톱브레인이라는 마필이고, 음, 여기 뭐 삼 번 왕복권, 사 번 나운퍼스트. 결론으로 봤을 때 십일 번을 기본적인 축으로 해서 열둘은 저는 과감하게 배제하거나 본전 쪽에 받치더라고요. 눌러볼 수 있는 마필은 십 번 톱브레인, 사 번 나운퍼스트, 삼 번 왕복권까지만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십일 번을 믿고 할 수 있는 경주고 십이 번이 불안하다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십 경주까지 예상보도 마치겠고요. 어, 칠, 팔, 구 경주가 정말 저로서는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특히 뭐 일 경주도 마찬가지로 승부가 될 수 있는 여건이고요. 자신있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역시 대승을 목표로 현장에서 좀 더 강력하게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